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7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12절과 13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아멘. 지독지정이란 말이 있습니다. 핥을지, 송아지 독, 가를지, 뜻정으로 이루어진 이 말의 의미는 어린 송아지를 핥아주는 어미소의 사랑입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의 지극한 사랑을 담고 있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식이 어리든 성장했든 자식을 향한 변함없는 부모의 사랑과 걱정, 관심과 애정을 느끼게 하는 말입니다. 연소한 나이에 에베소 교회의 장로로 안수받아 목회하는 디모데를 아들로 여기는 바울의 마음에는 이 지독지정이 흐릅니다. 그 마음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12절 상반절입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다른 장로들보다 혹은 집사들보다 혹은 다른 성도들보다 나이 어린 디모데가 숱한 연장자들 사이에서 목회한다는 것은 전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비록 디모데가 바울로부터 사사를 받아 복음의 지식이 풍성하고 젊은 패기와 체력과 열정이 넘친다 하더라도 그의 연소함은 리더로서 얼마든지 공격받을 만한 약점이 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까닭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이 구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디모데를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자들은 어떻게 교회 내에서 생겨났을까요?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그들의 출현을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성령께서 미리 믿음에서 떠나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교회에 등장할 것을 바울에게 이처럼 미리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측해보건대 그들은 분명코 교회 내에서 디모데의 연소함을 업신여기고 그의 가르침과 지도를 따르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올바른 믿음에서 떠나 디모데의 가르침을 대적하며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교회에서 떠들어댔을 것입니다. 그들의 특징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2절과 3절의 내용입니다. 하나, 자기 양심에 화인을 맞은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없는 자들이 가진 양심 속에는 그 믿음이 작동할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거짓된 욕망이 작동할 테니 그 양심은 더러움으로 낙인 찍혀 있습니다. 둘, 외식함을 통해 거짓말을 합니다. 외식은 그 더러운 양심을 가리는 수단입니다. 종교적으로 고상하고 깨끗한 말투와 행실을 보일 수는 있으나 그 외식은 그저 더러운 양심을 숨기는 거짓된 언행임을 드러낼 뿐입니다. 셋, 혼인을 금했습니다. 이는 육신을 두고 영을 가두는 감옥이라 생각했던 이단 영지주의 사상을 고스란히 반영한 귀신의 가르침입니다. 넷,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음식물 섭취 금지 규례를 뜻합니다. 얼핏 보면 이 음식 규례를 지키는 것은 좋은 것으로 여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음식 규례를 들고 나오는 믿음에서 떠난 자들의 주장과 공격에 연소한 디모데는 상당한 부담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를 두고 분명히 다음과 같이 디모데에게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5절입니다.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은 그것 자체로 선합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세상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를 믿는 자들과 진리이신 예수님을 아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기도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 음식을 거룩하게 받고 감사함으로 취할 수 있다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칩니다. 이런 바울의 가르침은 연소한 목회자 디모데가 힘있게 목회할 수 있는 지침이 분명코 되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지독지정의 심정으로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갖추어야 할 자세에 대하여 자세하게 전합니다. 12절에서 13절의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가져야 할 첫 번째 자세는 믿는 자에게 본이 되는 것입니다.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디모데는 성도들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 교회 내부에서 일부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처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조금이라도 디모데는 따라서는 안 됩니다. 오직 경건에 이르도록 스스로를 연단해야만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매 순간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애써야 한다는 말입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은 있으나 경건이 범사에 유익한 이유는 그 경건 속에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디모데에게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바로 이 경건한 삶이야말로 바울과 디모데가 수고하고 힘쓴 것입니다. 이로써 믿는 자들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게 되고 하나님이야말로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이시기에 바울은 디모데가 이 경건한 삶의 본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가져야 할 두 번째 자세는 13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하는 것입니다. 읽는 것은 공예배에서 성경을 낭독하는 것을 말하고 권하는 것은 성도들을 믿음으로 살도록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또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깨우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디모데는 앞으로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혹은 집사가 되어서 믿음의 말씀과 또 그가 따라왔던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계속해서 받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가져야 할 세 번째 자세는 받은 안수를 중히 여기고 성숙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과 15절입니다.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장로회에서 디모데가 받은 안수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은사에 따른 것입니다. 그 은사가 또한 말씀을 통해 디모데에게 임했고 그 말씀을 따라 안수를 받았으니 디모데는 받은 안수를 가벼이 여길 수 없습니다. 그럼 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디모데는 어떻게 목회해야 할까요? 목회에 전심전력함으로 디모데의 연소함을 상쇄할 만큼의 성숙함을 성도들에게 보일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목회자로서 디모데가 가져야 할 마지막 자세는 목회를 쉬지 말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16절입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연소한 디모데가 목회하면서 당면하는 일들은 멈춤이 없을 것입니다. 그럴수록 디모데가 집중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경의 가르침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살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다스리도록 스스로를 잘 살펴서 목회를 계속해 나아가기를 바울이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디모데의 목회 활동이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지독지정을 보았습니다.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지극한 정이 있는 그대로 그 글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그 마음이 어디 바울의 마음만이겠습니까? 디모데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바울을 통해 투영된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비치는 것을 우리는 피할 수 없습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주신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마태복음 10장 16절의 기록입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지독지정을 여기서 봅니다. 우리는 어떻게 지혜롭고 순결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연단해야 하겠습니다. 동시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말씀을 읽고 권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며 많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어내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 큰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독지정의 사랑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셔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 살아가는 복된 사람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 아픈 모든 부분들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많은 문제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들, 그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큰 사랑 베푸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큰 사랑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